우후.
여기 앙 딱 찍어야겠다. 딱 나왔어.
앙. 아, 감사합니다. 좁아, 좁아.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어젯밤에 혼자 유튜브 보고
나도 어제 바꿨는데.
바꾼 스윙.
야, 이렇게 넘어오면 공 많이 죽겠다 진짜.
이거 아닌데?
야, 너무 너무 드라마틱하게 바꾼 거 아니야?
아, 이거 안 되겠다. 치던 대로 쳐야겠다.
몸이 안 돌아서 그래. 골프가 어려워. 자, 개 좋다. 나이스. 뭘 바꾼 건데?
모든 걸. <laughs>
보이기에는 크게 안 변해 보이긴 하는데.
아니, 어제 잘 치셨다면서요?
아니, 스윙 폼은 거의 비슷한데 구질은 완전 다르네.
어제요? 네. 네.
왜냐면 현영이 살짝 페이드인데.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주워 오셔도 될 것 같아. 여기 플레이 아무도 안 해 지금. 저기 있다, 가운데 페어웨이.
대박. 와, 대박. 내려서 저기까지 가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나? 오늘 끝까지 갈라 그랬는데. 아, 이거 힘드네. <laughs>
좀 컸다.
야, 완전 박혀버렸네. 그냥 세게 세게 쳐서. 저 왼쪽 맞죠, 세진님? 아, 너무 약한데? 왜 이렇게 쳤을까? 버디 퍼슬? 아,
나 파하기 싫어. 들어가겠지?
와!
오케이.
야, 숏퍼팅 진짜 저번부터 큰일 났다.
아니, 종이 한 다음에 모래가 위에 덮어버려.
자, 여기 넓어 보이는데? 넓어 보여. 멘붕. 잘 쳤는데. 퍼팅.
잘 갔다.
야, 여기는 좀 이렇게
샷! 깊지 않은데?
어.
여기는 그래도 아까보다 넓은데?
아까보다 훨씬 넓어졌어.
페어웨이의 색깔이 넓어서 그런가?
새로운 스윙은 포기했습니다. 응? 또 그렇죠?
공도 새로워. 왼쪽으로 안 가는데 원래.
네, 그러게요.
백핀. 핀 지나면 심한 내리막. 올라갔어. 그린 색상이 참 신기하네. 색깔이. 염색을 했나.
생각보다
아, 이렇게 오늘 짧아 또. 원래 그린 스피드가 한 2.45 돼요?
4개.
네. 그 정도밖에 안 돼.
확실히 알겠네.
퍼터로 해야지.
두 번 삽질하니까 확실히 알겠어.
풀 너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더블!
아이고야.
오.
야, 나 아니야. 세월은 해봐야지. 세월은.
맞아, 세월은 해봐야지.
<laughs> 세월은 해보자.
좋아, 좋아, 좋아.
Nice!
나이스!
잘 막으셨다.
둘! 나이스!
어우, 분위기다. 아, 퍼팅. 퍼팅 좀 가르쳐주세요, 누가. 퍼팅 때 미치겠네.
벙커 끝선까지 170. 아, 벙커 뭐 치면 되겠지 뭐. 그쵸?
아우, 샷! 벙커 들어가는 거 아니야? 너무 잘 쳤는데?
6번 잡았는데 설마.
일단 드라이버를 다시 살려야지. 거리 안 나가도 죽지 않는 드라이버였는데 이제 거리 안 나가고 죽는 드라이버다. <laughs> 죽었다.
넘어갔다. 넘어갔습니다. 나이스!
오, 좋다.
아, 잘 붙였다. 아, 크다. 아, 바보.
오, 좋아.
어? 야, 이것도 약해? 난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그래도 파찬스.
Nice.
나이스 터치.
Nice!
감사합니다. 보기.
저희 오비죠. 오비죠.
네.
오비, 보기면은 버디다, 야. 오비 버디다, 야.
<laughs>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오케이.
보기!
아깝습니다.
오늘 퍼팅 때문에 잘 치긴 글렀다. 오늘은 샷에 만족해야지.
맞습니다.
너무 짧은데? Good shot.
완전
그린 가운데. 핀 쪽으로 간다. Nice on.
진짜 안전하게 쳤다.
붙어, 붙어라.
오, 이거 좋은데?
우와.
아, 짧으면 안 돼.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짧으면 안 돼.
나랑 똑같네.
아, 큰일 날 뻔했다. Good이네.
<laughs> 왜 짧았을까?
어?
<laughs> 왜 짧았을까?
아, 티를 너무 높게 꽂아, 요즘에. 세다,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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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됐어.
오! 와.
그래도 괜찮다, 저 정도면. 이거 좋아.
와!
오케이.
와, nice 파.
감사합니다.
퍼팅은 안 봤나봐 어제 유튜브를.
오른쪽 끝부분
안 봤어.
<laughs> 아, 어쩐지 좋더라.
<laughs>
양이가 없어 여기 또.
네, 오케이.
보기.
되게 우리 둘이 게임 내용이 비슷하다.
아니, 변호사님이 저보다 훨씬 잘하지 퍼팅은. 저랑 비슷하면 안 돼 지금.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지나가는 거 보고 내가 친 건데 <laughs> 그걸 틀리네. 참, 심각하다.
아, 스코어. 조금 되는 게 일단 좋아요. 느낌이.
와, 넓긴 넓은데 좁아 보여. 양쪽 다 오비. Good shot.
아, 드디어 나의 샷이 나오기 시작했다.
자!
이 홀은 nice on! 평범한 파포에 계속 오르막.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지?
오, 들어갈 뻔했어. 덩크슛으로 넣어주지.
그러니까.
올라와라. 오, nice, nice, nice. 오, 와.
야, 오케이, nice.
오케이. 힘 조절 진짜 잘해.
야, 뭐 팔을 이렇게 하냐?
와, 대박.
<laughs>
힘 조절 짱. <laughs>
진짜 어제 퍼팅 유튜브 안 본 게 신의 한 수다. 진짜. 여기 내리막이죠, 캐디님.
괜찮은데?
앙.
Nice!
파.
Nice 파.
감사합니다.
앙.
Nice.
자, 마무리. 신상 퍼터. 아이, oh my god, 몇 번째야 이게? 두 번째야.
아깝다.
보기.
이야, 보기 nice.
예.
Good shot, 야, 좋다.
Good shot.
이거 좋다. 벙커까지 얼마예요, 저기?
왼쪽 벙커요, 거기?
네.
왼쪽 벙커는 한 170은 빠져요.
좁은데 여기 되게?
왼쪽 벙커가 170이라고요?
여기 어렵다 그러면 되게. 왜 이렇게 좁아?
이게 어려워요.
드라이버 쳐도 되나?
그럼 쳐도 되지.
드라이브 치셔야 돼요, 네.
그래요? 쳐야 된대.
넓어 보이는데?
나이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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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요, 좋아요.
잘 봤어요, 고객님.
저게 170이라는데? 아, 기니까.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오른쪽 말씀드린 거예요.
오른쪽. 우측 벙커.
왼쪽은 멀어요.
나는 저 왼쪽 벙커가 170이라서.
아, 저거 260인데?
그렇구나. 왼쪽은 260, 오른쪽 벙커가 170. 이렇게 암벽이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티샷 밀리면 나올 것 같아요. 튀어서. 운이 좋아야겠지만. 나이스.
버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약하다.
내리막을 너무 많이 봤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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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은데?
아,
오케이.
파, 파!
감사합니다. 파.
Nice par.
이걸 못 넣네. 나이스 파.
나이스.
감사합니다.
150.
아이고.
벙커.
아, 이게 이렇게
이거는 안 돼.
괜찮아, 벙커 잡아줘.
참 오랜만에 해보네.
오, 내렸어, 내렸어.
나왔다.
괜찮아.
야야야야, 잘 들어왔다, 야.
네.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페어웨이가 아니라 그린, 그린.
여기서 과연 골프왕은
뭐, 골프앙 뭐.
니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골프왕이 제일 자신 있는 거리 145.
약간 왼쪽이네.
아, 안 돼.
일단 니어는 아님.
니어는 실패.
네. 잘 쳤습니다.
하지만 올라간 걸로 만족한다.
Nice nice.
지우개 간다! 아, 약간 아쉽지만 네, 가능성은 열려있다.
좋고.
와. 우와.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Nice par.
감사합니다.
골프앙.
그래도 약한 느낌인데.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Nice.
이거 오케이 드려도 돼요? 오케이?
Nice.
오케이 드려도 되죠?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김성호 회사님 친 거 보고 내가
이거 이렇게 하시면 오케이 못 드려요, 이제. <laughs> 파 putt.
예.
거기 또 쳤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또 텄어요.
거기 뭐 파보기 필요가 없네, 알아서 섞여 있네요.
짧은 파4.
Good shot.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꽃장
유튜브 있는데 거의 한 6개 홀이 필요하네요. <laughs> 구독 취소해야겠다.
아씨. 내 거 취소한다고?
아니.
아씨.
와, 지금 그 말을 되게 예민하네.
야.
좋았어.
나 빼!
아, 잘못 맞았는데 잘 갔다.
괜찮아, 방향 딱 좋아.
어.
잘 갔습니다.
우리 팀 잘했어.
아니, 어제 한 명이 취소했어, 구독을. 안 그래도. 예민하단 말이야, 나 지금. 그러면 하지 마. 알았어. 이거는 좀 아,
아, 느렸어. 볼! 볼! 볼!
어머. 저기 계신 분들.
맞았어요?
아니야, 안 갔어요, 거기.
오, 여기 완전 살 떨린다.
홀을 크게 외쳐줘야겠다, 여기는. 아니면 모르니까.
그렇습니다.
4번이 좀 덜 맞았지만 그래도 120 정도 남으니까 거리 나시는 분들은 그냥 진짜 아이언 티샷 충분해요.
왜 이렇게 혼잣말을 해?
120. 120. 아유, 저거 그냥 진짜.
혼잣말 대마왕이야.
조용해라. 너 때문에 잘못 맞은 거야, 이거. 아, 오른쪽이다, 너무. 아, 그래도 뒷땅은 해결했다. 이제 뒷땅은 안 나. 드디어 뒷땅을 해결했습니다, 골프앙이. Good shot. 좋아요. Nice on. 아, nice on. 아, 잘 쳤다. Nice. Nice on. 야, 역시 fade 장인이야. <laughs> 야, 60m를 fade 친단 말이야, 이렇게? 대단한데?
드로우를 치고 싶다.
긴 거리 버디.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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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왼쪽.
더 봤어야 되네.
네.
컨시드 받기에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약했어.
뭐야, 이거? 이답지 않은 펫?
애매한 위치에서 멈춰서는데요.
웅파고답지 않은.
파펫.
Nice, nice 파.
감사합니다.
잘못 봤네.
이 파펫 꼭 성공을 해야죠.
Nice!
파! 파! 이쁘다, 이거.
뛰어도 죽지는 않겠죠?
살 것 같아. 내려올 것 같아.
내려왔다.
네, 내려와요.
와.
야, 약속의 땅이네 진짜 여기.
경사 정말 기가 막히네. 약속의 땅.
예. 죽질 않네.
어렵다 여기.
얼른 구독 취소 눌러야지 진짜.
망했다.
안 돼.
볼!
볼!
괜찮아요. 사람은 없는데. 아니 좋아.
아니, 저까지는 안 가.
저기 사람 있어.
아, 사람 있어. 나 때문은 아니지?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나이스! 와, 이거는 pro shot이다, pro shot.
왜 혼자 치고 웃어?
오, 나이스. 아주 이쁜 draw.
야야야야.
OBT 120.
차.
짧아, 짧아.
어?
짧아.
아우, 엣지.
약간 뒷땅 났다?
그러네. 짧을 듯?
감사합니다.
역시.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 그랬으면 하지 말아야지. 어? 벌 받았잖아. 내가 그거 하지 말라고 부탁했잖아.
잘못했습니다.
<laughs>
와, 이번 홀 거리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와, 정말 <laughs> 웬만한 아마추어들은 두 번에 갈 거리를 지금 티샷 한 번에 보냈는데요.
어우, 깠다. 안으로 옮겨.
어디로? 여기로?
안으로 옮겨. 스탠스가 걸리는 거는 도로에 공이 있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우리. 그냥 옮겨, 뭐.
네. 아, 감사합니다.
옮기되 매너만 지켜.
네. <laughs>
<laughs> Nice.
오, 더.
Nice.
Nice.
Nice, nice.
우와.
오! Nice!
와, 퍼팅 잘한다.
와, nice.
나인 홀을 돌고 나니까 이제 감이 오네. 와, 퍼팅 잘한다.
와.
그거 다행이에요. 9홀만, 나머지 9홀이 기대되잖아, 그러면. <laughs> 집에 갈 때 감았으면. <laughs> 열렸어. 오케이.
이게 아니구만.
라이를 아예 못 보게 하네. <laughs> 이상하게 치네.
감사합니다.
라인 아예 못 보겠어.
Nice!
오, 더블.
Nice. Triple 안 했다 그래도.
들었다. 나이스! 파!
중요한 순간에 베티가 넣어주네.
뭐야. 이럴 거면 아까 이 전후로 이렇게 치든가. <laughs> 뭐야. 혼자 먹겠다 이거잖아 지금.
미안하네.
그림이랑 좀 다르네.
밥도 다 괜찮았어요, 저는. 거기 보니까는 거기 누가 뭐야 이렇게 딱 네이버에 더 크로스비 치자마자 첫 번째 나오는 게 여기 음식 맛있어요 그러더라고.
음식은 여기 맛있다고 하더라고.
내 퍼팅하면 내 앞으로 걸어와 이렇게 내가.
그 엄지 좀 내려봐. 너 맨날 내가 썸네일 따면 맨날 엄지 계속 가서 얼굴만 좀 나오자 한 번만. 아이씨.
그리고.